하나님, 우리에게 이 땅을 살아갈 또 다른 하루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시간들, 이 땅에서 우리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선한 뜻을 닮아 거룩한 것들로 채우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셔서 우리의 부족한, 우리의 못난 모습들이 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것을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12장 29절과 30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들을 어떻게 치셨는지에 대하여 나와 있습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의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더라. 우리가 출애굽기의 말씀 가운데 살펴볼 때에 하나님께서 내리신 애굽에 대한 재앙은 맹목적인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그분의 공의를 그 땅에서 드러내기를 원하셨습니다. 앞선 9개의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신들이 얼마나 무익한 존재인지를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참된 통치자가 되심을, 그들이 경배할 마땅한 분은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뿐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10번째 재앙 역시 의미가 있는 재앙일 것이 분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10번째 재앙을 통하여 그들에게 내리신 심판은 바로 그들의 처음 난 장자를 치는 재앙이었습니다. 이 심판은 사람뿐 아니라 짐승의 처음 난 초태생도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심판을 그들에게 내리셨을까요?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선지자 모세에 의해 선포된 10번째 재앙이 애굽 전역에 내렸습니다. 심판의 밤에 궁전에 있던 바로의 장자부터 옥에 갇혀있는 가장 비천한 자의 장자까지, 그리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재앙이 임했습니다. 성경은 바로의 집에서 시작하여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않은 집이 하나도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굽 온 나라에 이 영향을 받지 않은 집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8절의 말씀을 봅니다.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라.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이 10번째 재앙을 이런 방법으로 애굽에 내리셨는지에 대하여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애굽의 마지막 재앙은 장자를 치시는 재앙이었습니다. 그것은 애굽의 모든 신들과 이 거짓 신들을 숭배하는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경험 가운데에 이 심판을 피해간 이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살피고 있는 이 유월절의 모든 내용이 이 땅에 내려질 이 무서운 심판 가운데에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그분의 지시에 순종하는 자들이 어떻게 이 심판을 피해갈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심판의 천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분께 믿음을 드러낸 자들의 가정을 그대로 지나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경험을 통하여 열재앙의 심판의 경험을 통하여 믿음을 드러낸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인방과 설주에 피를 바른 이들은 멸망의 천사가 그 집을 건너갔던 것입니다. 이방의 거짓 신들은 그들의 열망과 욕구 그리고 두려움이 투영된 가치없는 우상들이었습니다. 이번 주 교과 가운데 애굽에 1500여 개의 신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그 숫자는 정확하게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만들어낸 것은 사람의 마음이었지 스스로 있는 신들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던 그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경배의 대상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의지하고 따르던 자들의 믿음이 어떻게 결과를 맺게 되었는지를 이 심판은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전의 아홉 재앙과 마찬가지로 우상을 따르던 자들은 결코 구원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 큰 심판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애굽인들에게 가장 큰 피해를 가져온 이 10번째 재앙 앞에서 이 신들이 무익한 신이란 사실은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그들이 만난 이 재앙의 경험은 앞선 9개의 재앙의 경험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만난 이 마지막 심판, 10번째 심판의 결과는 이전에 만났던 결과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것이었습니다. 광대한 애굽 전역에 걸쳐 각 가정의 자랑이던 장자들이 죽어 넘어졌다. 애통하는 자들의 비명과 통곡 소리가 온 하늘에 가득했다. 왕과 신하들은 창백한 얼굴로 사지를 떨면서 그 압도적인 공포 앞에 놀라 어찌할 바를 몰랐다.
바로는 애굽에서 최고의 권력을 가진 자임은 물론이고 그 스스로를 신이라 칭하였습니다. 그의 아들을 역시 신의 아들로 여겨졌음은 물론입니다. 이집트의 신 이시스는 아이들을 보호하는 여신이었으며 헤켓은 출산을 관장하는 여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민은 생식의 신이었습니다. 이들 외에도 애굽에는 여러 가지 다산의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풍요를 꿈꾸었고 그들이 누리는 삶의 아름다움을 그들은 다른 방식으로 잘못 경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신들은 이 10번째 재앙 앞에 속절없이 무너졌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심판을 멈추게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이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출애굽기 15장에 나오는 이 모세의 고백은 신 중에 여호와 하나님이 가장 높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고백하기를 여호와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모세의 고백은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이 사람들 모두 역사의 목격자들이었습니다. 애굽의 모든 신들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무기력한 존재임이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다시 돌아가 출애굽기 1장을 살펴보면 애굽인들이 바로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력을 약화시키고 그들을 계속하여 지배하기 위하여 갓 태어난 이스라엘의 아이들을 죽이는 사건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왕과 또 그를 섬기는 자들은 고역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괴롭게 하고 그들의 숫자를 줄여서 그들이 독립하려는 마음을 분쇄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저들의 목적 달성을 실패하자 이 사람들은 더 잔인한 방법을 고안해냈던 것입니다. 왕과 그의 모사들은 고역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괴롭히고 그들의 수를 줄이며 독립정신을 분쇄하려고 했다. 이런 방법으로 저들의 목적을 달성하기에 실패하자 그들은 더 잔인한 방법을 고안해냈다. 일의 성격상 명령을 수행해야 할 입장에 있는 산파들에게 히브리인의 남자아이는 출생할 때에 죽이라는 명령이 내렸다. 사단은 이 일의 선동자였다. 이제 정반대의 일들이 그들에게 벌어집니다. 시간이 흘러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애굽의 장자들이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면에서 이러한 방법으로 그분의 공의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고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여러 번 그분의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셨지만은 그들의 마음은 그들의 왕 바로와 같이 강팍해졌고 그들은 더 큰 비극을 경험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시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성경의 말씀대로 모든 은밀한 가운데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시고 이 우주의 공의를 이루시는 분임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의 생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시며 우리의 삶의 어떤 모습이든 공의롭게 그 일들을 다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각 사람에게 그들의 그릇된 행위가 품성에 고착되기 전에 그것들을 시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그러나 만일 그가 시정받기를 거절한다면 하나님의 능력은 그의 행동의 경향을 제시하기 위하여 개입하지 않는다. 그는 같은 길을 되풀이하기가 훨씬 쉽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는 성령의 감화에 대항하여 마음을 굳게 하고 있다. 계속 빛을 거절하면 그는 더욱 강력한 감화력도 영구적으로 감명을 주지 못하는 곳에 자신을 두게 된다. 여러분, 심판의 밤이 다가왔습니다. 누구에게 그날은 구원의 밤이고 누구에게 그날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의 밤이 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드러낸 이들은, 하나님을 신뢰한 이들은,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그분의 구원을 붙잡은 이들은 안전함을 얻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역시 그들에게 내린 이 심판 가운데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한날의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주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가 다시 배웁니다. 심판의 밤에 멸망을 향하여 나아간 자들이 있었고, 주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시고 우리가 순종할 때에 구원을 베푸신다는 사실을 깨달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죄인임을 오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주님, 보혈의 공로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리 숙인 주의 백성들 주의 선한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그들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와 같이 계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